당신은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친절할수록 더 무시당한다. 처음 들었을 때는 어떻게 생각했는가? 그럴 리 없다고 여겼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 이 말을 다시 듣는 당신의 마음은 어떤가? 살다 보면 이런 말들이 있다. 젊을 때는 못 알아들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뼈에 사무치게 와 닿는 말들이다. 자기 일은 자기가 해야 한다. 듣기 싫지만 맞는 말 아닌가? 마지막까지 남는 건 나뿐이다. 섬뜩하지만 현실 아닌가? 너무 착하면 이용당한다. 인정하기 싫지만 경험해보지 않았는가? 계속 참으면 호구가 된다. 가슴이 답답하지만 사실 아닌가? 아무리 해줘도 당연하게 여긴다. 서운하지만 겪어보지 않았는가? 왜 이런 말들이 이렇게 소름돋게 맞는 걸까? 왜 듣기 싫은데도 고개가 끄덕여지는 걸까? 당신이 평생 착하게 살아온 결과가 이것인가? 베풀고 양보하고 참아온 세월이 왜 이런 쓸쓸함을 남겼는가? 혹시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는가? 내가 잘못 산 걸까? 너무 착하게만 산 걸까? 정약용. 다산이라 불린 이분은 말했다. 사람의 마음이란 우물과 같아서 베풀면 베풀수록 바닥이 드러나고 받기만 하면 할수록 깊어진다. 강진의 차가운 겨울밤, 홀로 등불을 켜고 앉아 그는 수많은 사람들의 진짜 얼굴을 보았다. 어제까지 꽃처럼 웃으며 인사하던 이들이 하루아침에 서리처럼 차가워지는 모습을, 따뜻한 말 한마디에도 가시처럼 날카로운 경계의 눈빛을 보내는 세상의 냉혹함을 뼈에 새기며 살았다. 그런 그가 남긴 통찰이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바로 인생의 진실을 거울처럼 투명하게 들여다보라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고민하고 있을 것이다. 자식들에게 온 정성을 다해 베풀었건만 돌아오는 것은 당연하다는 듯한 무관심이다. 마치 메마른 땅에 물을 주어도 금세 말라버리듯 당신의 따뜻한 마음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다. 며느리에게, 사위에게 넘치도록 잘해줬건만 고마워하기는커녕 오히려 간섭한다며 피하려 든다. 이웃에게 어려울 때마다 손을 내밀어 주었건만 정작 당신이 도움이 필요할 때는 모른 척한다. 친구라 여겼던 사람들도 당신이 조금만 힘들어하면 슬며시 자리를 뜬다. 마치 바람 불면 흩어지는 낙엽처럼 순식간에 사라져버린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당신이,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 애써온 당신이 왜 이런 서러움을 당해야 하는가? 왜 착하게 살수록 더 외로워지고 베풀수록 더 홀로 남겨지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 시대 육십 대 이상이 마주한 뼈아픈 현실이다. 좋은 사람으로 살아온 대가가 고독과 서운함이라니, 이 얼마나 쓸쓸한 일인가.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수록 이런 말들이 뼈저리게 와 닿는가? 왜 젊을 때는 말도 안 된다고 여겼던 말들이 이제는 소름돋게 맞다고 느껴지는가? 왜 이런 냉정한 현실이 이제서야 보이기 시작하는가? 답은 간단하다. 경험했기 때문이다. 젊을 때 우리는 세상이 공정하고 선량하다고 믿었다. 착하게 살면 착한 대접을 받고, 베풀면 받을 것이고, 참으면 인정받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마치 깨끗한 유리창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처럼 맑고 투명한 기대를 품고 살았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유리창에 하나 둘 금이 가기 시작했다. 내가 잘해준 사람이 나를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내가 도운 사람이 고마워하지 않는 순간, 내가 참은 것이 약함으로 여겨지는 순간마다 금이 갔다. 육십 년, 칠십 년을 살아오며 당신도 그 금간 유리창을 통해 세상을 보게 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안다. 세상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따뜻하지 않다는 것을, 사람들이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고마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것이 바로 나이가 들수록 이런 말들이 가슴에 박히는 이유다. 이것들이 단순한 냉소가 아니라 삶이 가르쳐준 뼈아픈 진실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정약용의 지혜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넘치는 정성이 오히려 업신여김을 부른다. 육십팔 세 김씨는 평생 자식들에게 헌신했다.
아들이 결혼할 때 전세금을 도와주고 손자가 태어나면 매일같이 밑반찬을 해다 줬다. 며느리가 아프다고 하면 병원까지 따라가고 명절에는 혼자서 모든 음식을 준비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자식들의 태도가 바뀌었다. 김 씨의 도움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시작했다. 그들의 눈에 김 씨는 더 이상 존경받을 어른이 아니라 편리한 존재였다. 이와는 달리 육십오 세 박 씨는 달랐다. 자식들을 사랑하되 분명한 선을 그었다. 이번 주는 내 일정이 있으니 다음 주에 도와줄게. 명절 음식은 함께 준비하자며 자신의 경계를 분명히 했다. 처음에는 자식들이 서운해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박 씨가 한번 도와주면 진심으로 고마워했다. 어머니 덕분에 정말 편했어요 라는 말에 진심이 담겨 있었다. 정약용은 말했다. 물이 넘치면 제방이 무너지고 인정이 넘치면 정이 무너진다. 당신의 정성이 홍수가 되어 상대방을 떠내려가게 하지 말라. 도움의 한계를 미리 정해두라. 이번 달에는 두 번까지만 하고 스스로 선을 그어라. 그리고 안 된다는 말을 연습하라. 죄송하지만 이번 주는 제 일정이 있어서요 라는 정중한 거절법을 익혀라. 상대방이 서운해해도 흔들리지 말라. 처음에는 차갑다고 할 것이다. 하지만 일주일만 버텨보라. 오히려 당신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될 것이다. 마치 농부가 적당히 물을 주어야 작물이 건강하게 자라듯 사랑도 적당함이 있어야 오래도록 지속된다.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부터 지켜라. 칠십이 세 조씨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모든 일을 자식들에게 의존했다. 병원 예약도, 통장 정리도, 심지어 동네 마트 장보기도 자식들을 불렀다. 처음에는 자식들이 기꺼이 도와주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부담스러워했다. 어머니, 그런 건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라는 말을 듣게 되었다. 조 씨는 점점 더 위축되고 자신감을 잃어갔다. 오늘부터 작은 일 하나씩 스스로 해보라. 가까운 마트는 혼자 가보고 간단한 은행 업무는 직접 처리해보라. 자식들이 도와주려 하거든 고맙지만 연습해볼게 라고 말하라. 처음에는 서툴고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다. 하지만 한 달만 계속해보라. 당신을 보는 자식들의 눈빛이 달라질 것이다. 당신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까지 남에게 의존하는 순간 당신은 보호받아야 할 존재가 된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렇다. 작은 일이라도 스스로 해내는 것. 그것이 당신의 자존감을 지키는 길이다. 무작정 베푸는 것은 어리석음이다. 육십삼 세 윤 씨는 동네에서 착한 사람으로 소문났다. 누가 부탁하면 거절하지 못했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먼저 나서서 도왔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은 윤 씨를 이용하기 시작했다. 윤 선생님이면 괜찮으실 거예요. 윤 선생님은 마음이 넓으시니까 라며 점점 더 큰 부탁을 해왔다. 윤 씨는 지쳐갔지만 거절하는 법을 몰랐다. 선량함이 오히려 족쇄가 되어버렸다. 착한 것과 어리석은 것은 다르다. 당신의 선량함이 남들의 이기심을 키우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과 도움을 이용하려는 사람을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상대방을 도와주기 전에 잠깐 멈춰서 생각해보라. 이 사람이 정말 어려운 상황인가? 아니면 편하려고 나를 이용하는 것인가? 판단이 서지 않으면 하루 생각해보고 답해드릴게요 라고 말하라. 시간을 두고 냉정하게 판단하라. 그리고 거절할 때는 안 된다고 단칼에 자르지 말고 제 형편상 어렵습니다 라고 부드럽게 말하라. 죄책감을 느낄 필요 없다. 당신도 소중한 사람이다. 베푼 것에 보답을 기대하지 말라. 육십육 세 오 씨는 평생 남을 도우며 살았다. 동네 어려운 이웃을 챙기고 친구가 힘들 때면 발벗고 나섰다. 그런데 늘 마음 한구석이 무거웠다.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인사 한마디 없나? 저 사람은 왜 내 도움을 당연하게 여길까? 이런 생각들이 마치 돌멩이처럼 가슴에 쌓이면서 오 씨는 점점 사람들이 원망스러워졌다. 베풀수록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당신이 베푼 것에 대한 감사를 기대하는 순간 그 베풀은 거래가 되고 상대방은 빚쟁이가 된다. 진정한 베풀은 씨를 뿌리되 반드시 열매를 바라지 않는 것이다. 그래야 당신의 마음도 가볍고 상대방도 부담스럽지 않다. 도움을 주기 전에 마음의 자세를 바꿔라. 고마워해 주겠지 라는 기대 대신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라. 도움을 준 후에는 상대방의 반응을 지켜보지 말라. 당신이 할 일은 끝났다. 상대방이 고마워하지 않아도 섭섭해하지 말라. 내가 베푼 것은 내 마음이 편해서였어 라고 생각하라. 오히려 이런 마음가짐일 때 상대방이 더 진심으로 고마워하게 될 것이다. 당신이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 침묵이 항상 미덕은 아니다. 때로는 단호함이 필요하다. 칠십일 세 신씨는 평생 조용히 참는 것이 좋은 사람의 덕목이라고 여겼다. 며느리가 명절에 친정에만 가도 말없이 넘어갔고 손자들이 예의 없이 굴어도 아이들이니까 라며 참았다. 이웃집에서 밤늦게 시끄럽게 굴어도 마트에서 새치기를 당해도 그냥 지나쳤다. 그런데 이런 신씨를 사람들은 점점 만만하게 보기 시작했다. 저 어르신은 뭘 해도 가만히 계시니까 라며 더욱 함부로 했다. 침묵이 덕목이 아니라 약함의 표시가 되어버렸다. 정약용은 말했다. 침묵이 때로는 지혜이지만 때로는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다. 말해야 할 때 말하지 않으면 스스로를 가볍게 만든다. 당신의 목소리를 내라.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렇다. 새가 지저귀지 않으면 아무도 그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하듯 당신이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 이 지혜들이 바로 정약용이 십팔 년 유배 생활을 통해 깨달은 인생의 진실이다. 강진의 차가운 겨울밤, 홀로 등불을 켜고 앉아 그가 쓴 글들을 보라. 사람의 마음이란 우물과 같아서 너무 많이 퍼내면 말라버리고 너무 적게 쓰면 고여서 썩는다. 적당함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라. 정말로 착하기만 해서 좋았던 적이 있었는가? 무조건 참기만 해서 문제가 해결된 적이 있었는가? 남들만 생각하고 자신을 돌보지 않아서 행복했던 적이 있었는가? 아마도 대부분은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착함이 바보스러움이 되고, 참음이 무기력함이 되고, 베품이 당연함이 되어버린 쓰라린 경험들이 더 많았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는 바꿔야 할 때다. 지혜로운 삶이란 선량함과 현명함의 균형이다. 마치 숙련된 농부가 비옥한 땅과 척박한 땅을 구분하여 씨를 뿌리듯 당신도 사람과 상황을 구분하여 당신의 정성을 나누어야 한다. 모든 사람에게 같은 마음을 줄 필요는 없다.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는 더 많은 사랑을, 당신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적당한 거리를 두라. 이것이 바로 정약용이 말한 분별력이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 얼마나 되든 그 시간을 온전히 당신을 위해 사용하라. 남들의 눈치를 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라. 이것이 이백 년 전 한 현자가 차가운 유배지에서 깨달은 인생의 지혜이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전하는 소중한 가르침이다. 여러분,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현실을 받아들이되 그 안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는다. 예전에는 이 말들이 당신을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세상이 차갑다는 것을, 사람들이 무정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잔인한 현실이었습니다. 무작정 베풀지 말고 지혜롭게 베풀라고, 무조건 참지 말고 때로는 목소리를 내라고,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하지 말고 분별력을 가지라고 말해주는 소중한 가르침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 이상 서운함과 상처로 얼룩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현명한 선택과 지혜로운 판단으로 가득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소름 돋게 맞는 말들이 이제는 든든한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 여러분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소중한 시간을 내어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정약용의 인생 지혜에서는 계속해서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위안과 지혜가 될 수 있는 소중한 내용들을 정성껏 준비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듣고 계신 지역이나 장소를 알려주시면 반가운 마음으로 기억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약용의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빛을 발하기를 바라며 여러분, 오늘도 모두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